요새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피곤하고 출출하고 습관적으로 냉장고를 열어보잖아요, 솔직히. 근데 냉장고에 굽네 제품들이 요즘 꽉 차 있는 거 보면 마음이 너무 든든하더라고요. 특히 제가 냉장고 쟁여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치밥, 닭가슴살 만두, 통닭다리순살 직화 오븐구이, 이 세 가지인데요. 치밥 중에 특히 볼케이노 치밥, 그 매콤한 불맛의 볼케이노 소스로 볶아낸 닭가슴살 치밥은 약간 적당히 매콤하면서 그 중독되는 맛이 있어서 어 여러분 너무 만족하실 거예요. 다이어트 할 때도 막 그런 거 땡기잖아요. 굽네 닭가슴살 만두, 이 메밀피로 만들어가지고 또 어떠냐, 쫄깃쫄깃 닭가슴살과 야채로 속을 꽉 채워가지고 담백하면서 깔끔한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. 이 트레이째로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어우, 너무 뭐 설거지 안 해도 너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잖아요. 국산 닭다리 순살로 만들어 소스를 발라구운 통 닭다리 순살 직화 오븐구이는 치킨 땡길 때 여러분 술안주로 먹기 정말 딱입니다. 이 모든 거 밥 반찬으로 드신다면 진짜 밥 한 공기 그냥 맥주 그냥, 그냥 맛있게 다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음.